연중 제25주간 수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사랑하는 예수님, 오늘 저는 특별한 방법으로 당신에게 청합니다. 매번 저는 당신의 도움을 청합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그저 당신의 현존 안에 머물고 싶습니다. 제 마음이 당신의 사랑에 응답하게 해 주십시오. 나 자신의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은총을 주님께 청합시다. 나는 자유롭습니다. 이 문장을 글에서 볼 때마다 어떠한 경이로움, 자유에 대한 놀라운 감정이 제 안에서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하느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흔적을 의식해 봅시다.
주님, 당신께서는 잠들어 쉴 수 있는 밤을 제게 주셨습니다. 제가 깨어날 때에 저를 향한 당신의 선하심을 잊지 않게 해 주십시오. 제가 당신의 축복을 다른 이들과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12 제자를 불러 모으시어 모든 마귀를 쫓아내고 질병을 고치는 힘과 권한을 주셨다. 그리고 하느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병자들을 고쳐주라고 보내시며 그들에게 이르셨다. 길을 떠날 때 아무것도 가져가지 마라. 지팡이도 여행 보따리도 빵도 돈도 여벌옷도 지니지 마라. 어떤 집에 들어가거든 그곳을 떠날 때까지 거기에 머물러라. 사람들이 너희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 고을을 떠날 때 그들에게 보이는 증거로 너희 발에서 먼지를 털어버려라. 제자들은 떠나가서 이 마을 저 마을 돌아다니며 어디에서나 복음을 전하고 병을 고쳐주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신 힘과 권한은 연민과 사랑, 겸손과 봉사를 위한 것이었음을 생각하며 오늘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회의 모든 사목자와 봉사자들이 예수님이 주신 힘과 권한을 예수님의 뜻에 따라 사용할 수 있기를 마음 모아 기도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나약한 모습 그대로 우리 자신을 당신께 내어드린다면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당신의 도구로 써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은총의 전달자로 파견하십니다. 제자들이 어디에서나 복음을 전하고 병을 고쳐주었다고 한 것처럼 우리가 전달하는 은총도 모든 인간의 경계를 뛰어넘어 퍼져나갈 것입니다. 잠시 묵상합시다.
예수님, 성경에서 당신의 육성이 울려나옵니다. 지금 여기에서 당신의 육성에 저희가 응답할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저희들의 매일의 삶에서 당신이 어떻게 일하고 계신지 알아볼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십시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